관련 조정하고 몇 가지 일정 세부 조정들이 계속 좀 있어서 전화통화로 나간 상태인데요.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회의 진행을 좀 아까 그 의원님들 질의를 하지 말고 안보실장에 대한 질의를 먼저 좀 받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청와대는 청와대대로 다급하게 생각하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이건 뭐 질의도 제대로 못하고 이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김 대표 질의하세요. 다른 사람은 질의가 없다고 그래서 지금 마지막이니까 김 대표 질의하시게 그래서 제가 못 가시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네.
문정인 통일외교안보 특보가 발언한 것들이 개인 생각일 뿐이라고 아까 우리 정의용 국가안보실장께서 답변을 하셨는데, 그러면 계속 외교안보 특보의 지위에 있으면서 계속 개인 생각을 발표하도록 놔둘 건가요? 우리 비서실장께서 답변 한번 해보세요.
예, 의원님, 꼭 지금 의원님께서 질의하시는 그런 취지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문정인 특보가 현재 좀 저희 정부, 저희가 이제 외교 현안이라 하더라도 좀 다양한 각도에서 볼 필요가 있을 텐데, 문정인 특보가 이제 그런 면에 대해서 발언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자격은 특보 개인 자격으로서의 발언이었다는 취지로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니, 지금 국방부 장관을 주의를 주셨습니까? 문책을 하셨습니까?
국방부 장관 관련한 문제는 문정인 특보와의 관계에서 그렇게 한 건 아니었습니다. 국무위원으로서 좀 더 신중해 주셨으면 하는 취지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자, 지금 안 계시니까 1차장한테 질문 드릴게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 지난 30일 외교부 국정감사에서 사드 추가 도입 no, 미사일 MD no, 한미일 군사동맹 no라는 삼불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맞죠?
네.
이거 정부 내에서 언제 결정된 겁니까? 이거 삼불 정책은 정부의 확고한 방침으로 결정이 됐습니까?
네, 그 사항은 이미 그 국민들한테도 자주 그 말씀드렸던 사항을
아니, 제가 그러니까 지금 결정됐다 이거죠. 이 정부의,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라고 보면 됩니까?
지난 정부 이래 계속 유지되어 오고 있는 정부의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걸 강경화 장관이 발표하고 나서 중국에서 환영한다는 논평 냈잖아요. 그럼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과거 정부부터 계속 일관되게 내려온 정책인데 중국이 새삼스럽게 그럼 환영한다고 그랬습니까?
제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중국의 입장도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의원님, 외교적으로 문제를 풀어갈 때 각각의 입장도 있고 서로 또 말할 수 없는 어떤 각 국가의 체면도 있고 할 텐데 적절하게 각 국가의 저희는 저희들로서의 주권을 지키고 저희 원칙을 지키고 중국은 적극적으로 해석했다.
그러면 중국은 그렇다 치고 미국은 이거 확실히 양해하고 있습니까? 미국 측에서.
중국과 문제를 푸는 과정에 어떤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고 하는지를 항상 미국과 논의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이 11월 2일 날 왜 한국이 주권을 포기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 확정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까? 미국에 양해를 했다면?
예, 그 사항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같이 미측한테도 설명을 했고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설명을 했는데 왜 안보보좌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고요. 그리고 뉴욕타임즈도 미 행정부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그런 것들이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면 미국이 양해가 안 된 거잖아요, 미국 측에.
의원님, 저 언론 보도만 갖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의원님께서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 한국과 중국 관계를 풀어가면서 그것의 필요성, 거기서 제기되는 의제들에 대해서 늘 미국에게도 저희가 알려줄 건 알려주고 의논할 건 의논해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언론에 그런 보도가 안 나오게 하든지 미국을 제대로 납득을 시키든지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일본 방문과 한국 방문을 비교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5시간 골프를 치는 일본 수상, 예? 그러면서 식사를 4번이나 같이 하고, 그리고 일본을 가리켜서 보물 같은 파트너이자 핵심 동맹국이라는 최상의 찬사를 보내고 있는 데 대해서 25년 만에 방문하는 한국 방문은 25시간이고, 예? 방한 시간이. 그리고 거기에 일본과 같은 그런 정상 간의 어떤 개인적인 친밀감, 유대를 확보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일정은 하나도 없는 상태고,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그래서 이제 이게 미국 관계, 미일 관계는 최상의 관계인데 비해서 한미 관계는 형식적이고 의례적인 관계로 바뀌고 있는 것은 아닌가. 국민들은 우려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와서 또 북핵 문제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방위비 분담금 인상이라든가 한미 FTA와 같은 이런 민감한 사안들을 또 주장하러 오니까 더더욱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예.
거기다가 지난 10월 28일 한미 연례 안보협의회에서 전작권 전환의 핵심 전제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 미래연합군 사령부 편성안이 승인받지 못했어요. 국방부 장관은 분명히 승인받겠다고 했는데 받지는 못하고 끝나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5일 전입니다. 지난 1일 브룩스 한미연합사 사령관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 한국 정부가 전작권 전환 시기만 중요한 것처럼 얘기한다. 한국군의 주요 군사능력 무기체계 확보, 그다음에 둘째 미래연합군 사령부의 지휘구조 문제 해결 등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다. 말하자면 불만을 간접적으로 피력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심지어 한미 간 소통이 덜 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으면 우리 국민들은 이 문재인 정부를 믿고서 우리 안보를 확실하게 믿을 수 있겠냐고요. 계속해서 미국 측에서 이런 계속해서 불만 섞인 목소리가 나오는데, 예? 계속 믿어달라고만 해서 이게 되겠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좀 안보실장한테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가셔버렸어요, 지금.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국민들을 안심시킬 수 있는 답변을 안보실 1차장이 한번 해보세요. 이런 문제 제기들에 대해서요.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 방문과 우리 한국 방문을 그냥 단순 비교하는 거는 좀 어렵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한미 간에는 알다시피 우리의 안보 이익이 있고 또 미국의 안보 이익이 있고 서로 안보 이익을 공유하는, 그럼으로써 그 한미 동맹을 더 강화시키는 계기가 되고, 이런 북핵 문제라든가 한반도의 어떤 그 긴장, 그 다음에 이 평화 문제 이런 것들을 같이 이 현장에서 이렇게 정상이 직접 협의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고, 또 일본은 일본 나름대로 이 자기 그 미일 간의 관계에 맞게끔 방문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 비교하는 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미 정상회담 결과를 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동철 대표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김동철 대표께 좀 죄송한데, 외교안보실장 우리 김 의원께서 중요한 질의를 하시기 때문에 가시지 못하게 했는데 아마 지금 통화 중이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두 사람이나 보냈는데 7분 질의하는 동안에 지금 오시질 않았어요. 지금 어디 여기 계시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아마 통화 때문에 못 온 것 같은데 하여튼 일단은 김동철 대표께서 저 외교안보실장한테 주요 질의를 하시겠다고 하는데 자리에 안 계신 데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민주당의 강훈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충남 아산 출신의 강훈식입니다. 비서실장이야 많은 분들 오늘 고생하고 계십니다.
제가 거짓 마지막이라서요. 그냥 편안하게 여쭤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은 질문을 기다리면서 좀 궁금한 게 있으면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많이 해소가 되네요. 오늘 앉아서 쭉 듣다 보니까. 그래서 많은 질문은 없을 것 같고요. 몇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국정원 상납 비리가 요즘에 계속 이야기가 됩니다. 1억씩 연간 10억을 4년간 40억 정기적으로 받았다. 그리고 이 중에 이제 여론조사도 했다는 건데요. 이 여론조사뿐만 아니라 당시에 부속실, 비서실장, 정무수석실 등 추가적인 것에 대한 추가적인 수수에 대한 의혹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지금 청와대는 국정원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없다고 부정하고 있습니다만, 비서실장께서는 이 과거에 있었던 문제에 대해서도 어떤 입장인지 일단 먼저 좀 밝혀주시는 게 의미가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중에 5억이라는 돈을 여론조사했으면 분명히 그 후속 대책도 따라갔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만, 이런 식의 국정원과 청와대의 관계, 비서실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까 앞서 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현재 수사 중이어서 제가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다만 핵심 관계자의 증언이 언론에 보도된 그 내용이라면 매우 부적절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정부에서 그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지금까지도 물론 그런 일이 없었으려니와 앞으로 그런 일이 없도록 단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지시사항 관련돼서도 하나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대통령께서 공공부문 채용 비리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할 것을 지시하셨고, 또 아까 비서실장님 말씀은 많은 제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하겠다 이런 말씀의 의지를 보이셨는데, 사실 제가 국토교통인데요. 국토부의 산하의 법정단체도 67곳 중에서 39곳은 5년간 단 한 번도 감사한 적이 없습니다. 국토부 하나만 봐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전 부처에 해당 법정단체를 전체적으로 거의 전수에 해당될 필요로 전수조사에 해당될 정도 수준으로 이 비리, 채용 비리에 가서 조사할 필요를 느끼는데 실제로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지요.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공공기관에 대해서 전수조사가 필요하다고 보고 대통령 지시로 정부 차원에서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몇 프로 정도 진행이 됐는지는 제가 아직 구체적인 수치로 취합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 청년들에게, 국민들에게 얼마나 큰 좌절을 주는 문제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책임감을 갖고 끝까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5대 인사원칙 관련해서 대통령도 새로운 기준을 명확하게 좀 만들으라고 그러고 국회에서도 인사청문 제도 개선에 대한 소위를 만들었는데요. 그때 이후에 대통령께서 지시한 이후에 실제로 행정부에서 또는 청와대에서 어느 정도의 안들이 좀 만들어진 건 있습니까? 그리고 있다면 어느 정도까지 만들어졌는지요?
내부적으로는 관련해서 기준을 만들어서 이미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5대 문제 외에 다른 뭐 음주운전 문제랄지 성관련 범죄랄지 조금 엄격한 기준들을 만들어서 이미 적용하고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청문회 개선과 관련해서 국회에서도 논의가 돼서 안이 나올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발표하기보다는 함께 조금 조정해서 좋은 안을 만드는 과정이 있었으면 합니다.
네, 전 질의 마치겠습니다.
의원님, 외교적으로 문제를 풀어갈 때 각각의 입장도 있고 서로 또 말할 수 없는 어떤 각 국가의 체면도 있고 할 텐데 적절하게 각 국가의 저희는 저희들로서의 주권을 지키고 저희 원칙을 지키고 중국은 적극적으로 해석했다.
그러면 중국은 그렇다 치고 미국은 이거 확실히 양해하고 있습니까? 미국 측에서.
중국과 문제를 푸는 과정에 어떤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고 하는지를 항상 미국과 논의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이 11월 2일 날 왜 한국이 주권을 포기할 것으로 보지 않는다, 확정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까? 미국에 양해를 했다면?
예, 그 사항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같이 미측한테도 설명을 했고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설명을 했는데 왜 안보보좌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고요. 그리고 뉴욕타임즈도 미 행정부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그런 것들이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면 미국이 양해가 안 된 거잖아요, 미국 측에.
의원님, 저 언론 보도만 갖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의원님께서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 한국과 중국 관계를 풀어가면서 그것의 필요성, 거기서 제기되는 의제들에 대해서 늘 미국에게도 저희가 알려줄 건 알려주고 의논할 건 의논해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언론에 그런 보도가 안 나오게 하든지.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 한국 정부가 전작권 전환 시기만 중요한 것처럼 얘기한다. 한국군의 주요 군사능력, 무기체계 확보, 그다음에 둘째, 미래 연합군 사령부의 지휘구조 문제 해결 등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다. 말하자면 불만을 간접적으로 피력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심지어 한미 간 소통이 덜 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으면 우리 국민들은 이 문재인 정부를 믿고서 우리 안보를 확실하게 믿을 수 있겠냐고요. 계속해서 미국 측에서 이런 계속해서 불만 섞인 목소리가 나오는데, 예? 계속 믿어달라고만 해서 이게 되겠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좀 안보실장한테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가셔버렸어요, 지금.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국민들을 안심시킬 수 있는 답변을 안보실 1차장이 한번 해보세요. 이런 문제 제기들에 대해서요.
<clears throat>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 방문과 우리 한국 방문을 그냥 단순 비교하는 거는 좀 어렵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한미 간에는 알다시피 우리의 안보 이익이 있고 또 미국의 안보 이익이 있고 서로 안보 이익을 공유하는, 그럼으로써 그 한미 동맹을 더 강화시키는 계기가 되고, 이런 북핵 문제라든가 한반도의 어떤 그 긴장, 그 다음에 이 평화 문제 이런 것들을 같이 이 현장에서 이렇게 정상이
자격은 특보 개인 자격으로서의 발언이었다는 취지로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니, 지금 국방부 장관을 그 주의를 주셨습니까? 문책을 하셨습니까?
국방부 장관 관련한 문제는 문정인 특보와의 관계에서 그렇게 한 건 아니었습니다. 국무위원으로서 좀 더 신중해 주셨으면 하는 취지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자, 지금 안 계시니까 1차장한테 질문 드릴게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 지난 30일 외교부 국정감사에서 사드 추가 도입 no, 미사일 MD no, 한미일 군사동맹 no라는 삼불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맞죠?
네.
이거 정부 내에서 언제 결정된 겁니까? 이거 삼불 정책은 정부의 확고한 방침으로 결정이 됐습니까?
네, 그 사항은 이미 그 국민들한테도 자주 그 말씀드렸던 사항을
아니, 제가 그러니까 지금 결정됐다 이거죠. 이 정부의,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라고 보면 됩니까?
지난 정부 이래 계속 유지되어 오고 있는 정부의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걸 강경화 장관이 발표하고 나서 중국에서 환영한다는 논평 냈잖아요. 그럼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과거 정부부터 계속 일관되게 내려온 정책인데 중국이 새삼스럽게 그럼 환영한다고 그랬습니까?
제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중국의 입장도 있었으리라 생각 관련 조정하고 몇 가지 일정 세부 조정들이 계속 좀 있어서 전화통화로 나간 상태인데요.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회의 진행을 좀 아까 그 의원님들 질의를 하지 말고 안보실장에 대한 질의를 먼저 좀 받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청와대는 청와대대로 다급하게 생각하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이건 뭐 질의도 제대로 못하고 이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김 대표 질의하세요. 다른 사람은 질의가 없다고 그래서 지금 마지막이니까 김 대표 질의하시게 그래서 제가 못 가시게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 네.
문정인 통일 외교안보 특보가 발언한 것들이 개인 생각일 뿐이라고 아까 우리 정의용 국가안보실장께서 답변을 하셨는데, 그러면 계속 외교안보 특보의 지위에 있으면서 계속 개인 생각을 발표하도록 놔둘 건가요? 우리 비서실장께서 답변 한번 해보세요.
예, 의원님, 꼭 지금 의원님께서 질의하시는 그런 취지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문정인 특보가 현재 좀 저희 정부, 저희가 이제 외교 현안이라 하더라도 좀 다양한 각도에서 볼 필요가 있을 텐데, 문정인 특보가 이제 그런 면에 대해서 발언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미국을 제대로 납득을 시키든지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일본 방문과 한국 방문을 비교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5시간 골프를 치는 일본 수상, 예? 그러면서 식사를 4번이나 같이 하고, 그리고 일본을 가리켜서 보물 같은 파트너이자 핵심 동맹국이라는 최상의 찬사를 보내고 있는 데 대해서 25년 만에 방문하는 한국 방문은 25시간이고, 예? 방한 시간이. 그리고 거기에 일본과 같은 그런 정상 간의 어떤 개인적인 친밀감, 유대를 확고히 할 수 있는 그런 일정은 하나도 없는 상태고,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그래서 이제 이게 미국 관계, 미일 관계는 최상의 관계인데 비해서 한미 관계는 형식적이고 의례적인 관계로 바뀌고 있는 것은 아닌가. 국민들은 우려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와서 또 북핵 문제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방위비 분담금 인상이라든가 한미 FTA와 같은 이런 민감한 사안들을 또 주장하러 오니까 더더욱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예.
거기다가 지난 10월 28일 한미 연례 안보협의회에서 전작권 전환의 핵심 전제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 미래연합군 사령부 편성안이 승인받지 못했어요. 국방부 장관은 분명히 승인받겠다고 했는데 받지는 못하고 끝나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5일 전입니다. 지난 1일 브룩스 한미연합사령관.